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곡성군 석곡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경지 정리된 논입니다. 하천 바로 옆에 있는 논이고요. 면적은 이천칠백팔십사 제곱. 여기 이제 논두렁이 이 Y자식으로 되어 있는 그, 그쪽입니다. 지목은 답이고요. 농업진흥구역입니다. 아, 매매가는 삼 점 삼 제곱당 십만 원입니다. 여기는 석곡, 석곡면이나 석곡 아이씨 바로 옆에 있는 아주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. 자, 자, 좌측편에 보이는 도로가 호남고속도로입니다. 석곡 아이씨에서 나오면은 바로 있는 곳이라 교통은 상당히 좀 편리한 곳입니다. 좀 특징이 논인데, 어, 섬처럼 된 논이죠. 무슨 뜻이냐면은 마을하고도 좀 떨어져 있고 도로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시설이 들어와도 민원이 좀 적은 그런, 그런 위치 같아요. 아래쪽에 이제 하천 뚝방이 보이잖아요. 바로 밑에 있는, 어, 논두렁이 세 개가 있는, 어, 위치고요. 여기 특징이, 어, 그 제방 아래쪽에 있는 한 필지가 아, 시도유지예요. 쉽게 말하면은 임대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입니다. 보통 수익성을 위해서 논의에, 어, 구면적으로 한 천 평 이상 되는 거를 많이 찾으시잖아요. 현재 면적은 천 평이 좀 안 되는 면적이고, 근데 여기 임대 면적까지 합치면은 천 평이 넘습니다. 한 천백 평 되는데, 어, 수익성도 어느 정도 확보되고, 그리고, 어, 마을하고 떨어져 있고 하기 때문에 주변 또 도로나 하천이 있기 때문에, 어, 민원이 좀 적은 시설이 들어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정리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 곡성군 석곡면이고요. 면적은 이천칠백팔십사 제곱, 지목은 답, 농업진흥구역입니다. 매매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당 십만 원입니다. 아, 면적은 이천칠백팔십사 제곱 플러스, 아, 임대 면적 합치면은 천삼십육 제곱이 합, 어, 합산을 하시면 돼요. 임대 가능하고, 그리고 논농사도 좋지만은 농업용 시설 다른 게 들어와도 민원이 적은, 어, 좀 왜 떨어져 있다 그래야 되나요? 교통은 좋은데 한쪽은 도로가 있고 한쪽은 천이 져서 민원이 적은 그런 곳 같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